참 구독? 구독? 옳지. 여러분도 구독? 이만 원, 단돈 이만 원. 비싼 것도 아니에요. 여러분 단돈 이만 원에 올 봄 그리고 뭐 초여름 너무 더워지기 전까지 남친룩 코디, 그러니까 뭐 데이트 벚꽃 보러 가는 코디를 제가 해결해 드릴게요.
현피 뜨자!
이거 내가 봤을 때 진짜 괜찮거든. 아마 조만간 급 품절이 날 거예요. 빨리 품절될 거니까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리겠고요. 어느 사이트냐면 지금 스파오에서 지금 삼일절 이벤트라고 세일을 해요. 뭐 이것저것 볼 거 많아요. 그냥 뭐 기본템 있잖아요. 데님 셔츠라던가 뭐 청자켓이라던가 뭐 그런 기본 맥코트, 슬랙스 이런 거 기본 슬랙스 있잖아요. 슬랙스 없는 분들한테 구-, 보시면 충분히 구매할 만한 게 있고요. 니트도 그렇고. 지금 내가 진짜 괜찮은 거 두 개 찾았는데 이거야, 이거. 지금 이 스파오 풀오버 셔츠랑 이거, 이 셔츠랑 이 블랙 스파 디스, 디스진 슬림 테이퍼드 핏 블랙, 이게 진짜 괜찮아 보이거든요. 이거는 원래 사만 구천 원인데 할인을 해서 구천구백 원이고, 이거 이 셔츠도 이만 구천 원인데 할인을 해서 구천구백 원에 판매를 하고 있어요. 지금 이 셔츠를 보고 좀 갸우뚱 하실 수도 있어. 어? 셔츠가 좀 디자인이 그런데? 이런 생각을 할 수도 있는데, 제가 왜 추천을 하냐면 바로 보여드립니다. 이거 시스템에서 이십만 원 넘게 발매됐던, 그리고 인기 엄청 많아서 품절났던 자-, 제품인데 거의 흡사하거든요, 진짜. 물론 재질이라던가 디테일 같은 건 좀 차이가 나긴 하지만 이런 느낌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입었을 때 이런 느낌으로 떨어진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정말 깔끔하게 떨어지고, 뭐 안에 티셔츠 같은 거 안 입어도 되긴 하지만 이렇게 찬열님처럼 뭐 흰 티라던가 검정티 같은 거 레이어드, 레이어드 해주셔도 괜찮고요. 이런 느낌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, 이런 느낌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, 지금 스파오에서는 요겁니다. 요거 조금 디테일이라던가 물론 소재가 차이는 있을 수도 있어요. 저건 이십만 원짜리고 이건 만 구천 원짜리니까, 아, 이건 구천구백 원짜리니까 소재는 당연히 차이가 있을 수밖에 없어요. 이 블랙 컬러랑 네이비랑 그레이랑 화이트 있는데, 지금 이 찬열님이 입은 걸로 똑같은 느낌으로 가고 싶으시면 그레이로 가는 게 최, 최고 비슷해 보이거든. 저것도 라이트 그레이라 이 컬러도 라이트 그레이로 나왔어요. 이거로 이, 이 라이트 그레이를 구매하신 다음에 이 디스진 슬림 테이퍼드 핏 있잖아요. 너무 싸. 구천구백 원이야. 지금 블랙에 사이즈는 칠십사부터 팔십이니까 아마 사-, 이십팔부터 삼십이? 그 정도까지 있는 걸로 보이고요. 이거는 그냥 지금 기본 블랙진은 있는데 이렇게 살짝 워싱 들어간 느낌의 블랙진이 없는 분들, 그런 분들한테 정말 좋은 선택이 될 것 같고, 디자인, 워싱도 과하게 안 들어간 것 같고 충분히 요즘 착용해도 될 만한 그런 워-, 그런 디자인이라고 보거든요. 그래서 받으신 다음에 롤업을 하셔도 되고, 아니면 제 유튜브 가면 커팅하는 방법이 나와 있어요.
자, 저도 잘 모르겠어. 사이즈는 잘 몰라요. 제가 막 국내 브랜드도 잘 안 사서 사이즈가 몇인지 몰라. 여기 보면은 이렇게 청바지 밑단 커팅진 만드는 게 있어서 저 영상 보고 밑단 커팅진을 만들어도 될 것 같고, 그냥 이거는 구천구백 원이면 너무 살만한 것 같아서 그냥 블랙진 없는 분들, 없는 분들은 그냥 보세에서 막 이삼만 원 주고 이상한 싸, 싸구려 원단으로 만든 그런 청바지 말고 스파하면 그래도 보세보다는 낫잖아요. 퀄리티가 보세보다는 나으니까 이거 구매하셔서 입으시면은 내가 봤을 때 그냥 꿀템으로 데일리로도 착용이 가능해 보이거든. 요거랑 이렇게 두 개. 이렇게 두 개 해서 얼마? 이 단돈 만 구천팔백 원. 만 구천팔백 원에 올 봄 그리고 올 이렇게 남친룩 코디로 벚꽃놀이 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괜찮지 않아요, 두 개?